연기니까. 멤버들은요? 멤버들은 오늘은 제가 막 완전 정신없이 와서 나오하고서 이제 와가지고 제대로 얘기를 못 나눴는데 이제 아직은 보기가 좀 어렵잖아요. 이게 막 이렇게 결제를 해야 되고 뭐 해야 되니까. 근데 유튜브에 다음 주부터 이제 나오면은 그때 우리 멤버들이 보겠죠? 26일에 나오는데 그때 제가 잠깐 피신을 가 있으려고요. 숙소에 들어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어디 인천에 잠깐 내려가 있다거나 피해 있으려고요. 얼마나 또 따라하려는지 제가 너무 겁이 나가지고 저 없어지려고 멤버들에게서 얼마나 놀려고 정말 내가. 제가 첫방 할 때는 같이 네버랜드랑 같이 볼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. 얼마나 놀리겠어 진짜. 예슈와 성욱이가. 저는 정말 너무 무서워요 그날이.
끝! 끝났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